안녕하세요. 복 있는 사람이 즐기는 오큐티 오늘의 큐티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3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본문을 읽겠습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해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하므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했으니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아멘.
네, 방금 읽으신 본문의 말씀 다시 한번 집중해서 읽으면서 성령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 음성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회개할 점이나 피할 죄, 새롭게 깨달은 사실이나 받은 은혜, 그리고 꼭 붙잡아야 할 약속의 말씀 확인하시고요. 삶 가운데 실천하고 적용할 내용 적어두셨다가 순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화면을 잠시 멈추시고요. 묵상이 끝나면 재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네, 본문의 말씀 간략하게 먼저 요약하겠습니다. 마가 요한은 버가에서 바울 일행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고요. 나머지 사람들은 버가에서 더 나가서 피시디아 안디옥에 이르게 됩니다. 안식일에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간 바울은 하나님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사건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의 부활의 일기까지 일들을 구속자로 설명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한 절 노트는 23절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네, 바울과 그 일행은 구브로 섬에서 사역을 마치고 이제 밤빌리아의 버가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마가 요한은 더 이상 선교 사역을 동참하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됐지요. 중도 탈락자가 생긴 것입니다. 선교 도중에 팀을 이탈해 돌아간 마가 요한의 일로 인해서 아마 바울과 바나바의 마음이 매우 무거웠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바나바는 새로운 전도 지역을 찾아서 계속 발걸음을 이어갔습니다. 그들이 멈추지 않고 선교 여행을 계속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부터 받은 사명 때문이죠. 죄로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라는 예수님의 부르심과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끝까지 순종할 수 있는 믿음과 성숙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이야말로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굳게 믿는 바울과 바나바는 산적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을 이기면서 성령의 인도에 따라서 앞으로 앞으로 나갔던 것이죠. 그래서 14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 일행은 회당에서 이제 복음을 전할 기회를 잡았습니다. 그때 바울은 유대인이라면 어려서부터 반복해 들어왔던 바로 출애굽 이야기로부터 설교를 시작하죠. 그리고는 광야 이야기와 사사시대 사울왕을 거쳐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운 이야기까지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다윗 왕과 약속하신 대로 구세주를 보내주셨는데 그가 바로 예수라는 데까지 거침없이 설교를 이어갔지요. 23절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렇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으로 이미 왔으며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음의 핵심을 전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어서 유대인들이 알지 못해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달리 살리셨다고 하면서 부활의 주님을 이어서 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어 무덤에 내려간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심으로 인해서 부활하셔서 하나님 편에 앉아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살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코로나와 무더위 등 여러 장애가 우리들 앞에 놓여있지만 말씀과 성령을 의지하시면서 당면한 문제들을 이기시고요. 기쁨이 넘치는 한 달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제 적용 질문 함께합니다. 세상으로 돌아가지 않고 자기를 부인하며 달려가야 할 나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내 인생의 가장 큰 은혜와 선물은 무엇입니까? 죽을 죄인을 살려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깨닫고 증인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네, 이제 오늘의 기도와 목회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늘 세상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제 인생의 가장 큰 은혜와 선물은 예수님인 것을 믿으며 저를 살리고 구원하신 예수님을 따라 십자가를 묵묵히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자격 없는 저를 증인 삼아 주신 것에 감사하며 기쁨으로 사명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 함께 하시는 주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복음을 전하면서 겪는 작은 어려움에도 실족하고 그 자리를 떠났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혹시나 이 시간도 우리 성도들 가운데 사역을 하다가 마음이 상했거나 또 마음이 부담이 되어 떠나려 하는 어떤 마음이 있거들랑 위로해 주시고 계속 주께 맡은 주로부터 받은 사명을 이어갈 수 있도록 능의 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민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언제 어디서나 나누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이어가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시간 삶이 힘든 성도들을 기도합니다.
재정적 문제, 건강의 문제, 또 현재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막혀서 답답해하는 성도들을 기억해 주시고 하늘의 지혜와 능력으로 더하여 주어서 이기게 하시고 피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으시고 삶 가운데 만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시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